내 차례인가? 내 손에 걸리면 끝이다. 각오해라. 넌 오늘로 끝이다. 내 놈에게 죽음을, 내 녀석을 없애주겠다. 어허, 귀여워. 아저씨가 예뻐해줄게. 으려! 먹고 떨어져라. 옛다 이놈. 어딜? 옛다. 제법 하는구나. 내가 겁낼 것 같냐? 채. 꺼. 어크. 제법이구나. 날 쳤겠다. 어, 이 정도쯤. 어허, 이 자식. 내 감히 나에게. 와, 내 놈 따위가. 어, 어째서. 으아, 이럴 수가. 하하하하. 분노의 주먹을 받아라. 널 무시한 대가다. 하하, 난 무적이다. 하하하, 회복된다. 내가 이렇게 몰리다니. 젠장, 이게 뭔 꼴이지? 어? 아직도 때릴 셈이냐? 야, 마, 적당히 좀 해. 잠깐, 잠깐만 쉬자. 정말로 죽일 셈이야? 그, 그만 살려줘. 내가 잘못했다. 잘못했어. 하, 뭔 꼴이야 내가. 내 인생 이렇게 쫑나다니. 감히 누구 앞에서 날뛰는 거냐. 그 실력으로 덤비다니 가소롭구나. 탈출이야 아주 쉽지. 난 절대 안 잡힌다. 실수가 아니라 실력이겠지. 하하, 겨우 그 정도야? 야마, 지금 자냐?
그래.
오늘은 누굴 죽이빌까? 오늘은 누굴 죽이빌까? 뒤지고 싶은 놈은 없나? 지기 빈다. 지기 빌이겠다. 뒤질 각오하거라. 닌 사형이데. 너 내랑 놀자. 음이 죽이대. 니그나 물어. 받아라 이 자식아.
예, 어디 보나? 어서? 니 화났나? 그만 안 돼. 요, 거, 어이, 아프대. 묶어. 이놈의 자식. 그거 세구마. 너, 문니 자식. 너하이, 고마해라. 그허, 더하, 예. 그허, 아프나? 아프라고 때리는 기다. 뒤질 때까지 때릴 기다. 회복한 중이다. 기다리라. 몸이 가뿐해진대. 내 이게 뭔 꼴이고. 니 집 뭐할 끼고? 아, 아직 안 끝났나? 당복한데 그만하거라. 그만 좀 때리라. 내 좀만 봐주거라. 이러다 내 뒤진대. 내 죽는다. 살려주라. 네, 끝났구마. 이제 됐다. 요걸 이렇게 죽이 빌까? 이놈아, 빌 것도 아니게 까불었나? 내를 잡겠다고 웃기지 말거라. 니는 내를 못 잡는다 않겠나? 니 집 뭐하노? 미친나? 하하하, 웃기는 자식이네. 니 집 장난하나?